필요한 재원을.
귓속에 도청장치가 들어있습니다, 여러분. 귓속에 도청장치가 들어있습니다.
아빠,
응?
Rally for Relief 뭔지 알아?
뭐라고?
Rally for Relief 뭔지 알아?
뭐?
Rally for Relief 뭔지 아냐?
I don't know. Rally for Relief? 그게 뭔데?
사탕 이름 아니야?
먹는 거야?
아니.
여자친구 이름이야? 랄리프란.
테니스 랠리, 테니스 랠리, Rally for Relief.
아? 아, 아. 아. 랠리를 계속하면 마음이 평온해져?
아니, 막 되게 프로 선수들이랑 막 테니스 치는 거 노는 거. 막 쇼를 해주는 거 맞추는 거. 마이크폰 이렇게 들고.
아, 그거?
응.
알아?
응, 보긴 봤어.
아, 엄마, 엄마.
그 Rally for Relief라고 그래? 어. 수연아, 수연아, 이거 봐봐. 우와, 올라봐. 혹시 구글이 우리 이야기를 엿듣고 있어? 그지? 뭐 아까 라, 랄리, Rally for Relief 이야기했잖아. 바로 떴어, 여기. 우와, 신기하지?
근데 이거 이틀 전이니까 그렇죠.
어. 아, 아, 근데 여기 안 떠 있었어. 아빠 거 리스트에 놓은 건데, 이틀 전이긴 한데. 처음 보는 거야, 우리는. 우와, 신기하다, 그치? 안녕하세요. 예, 현이입니다. 지금 급하게 지금 제가 채널을 켰는데요. 지금 혹시 이런 거 겪어본 적 있으세요? 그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야기한 주제가 유튜브에서 추천 영상으로 띄워주는 경험. 저는 몇 번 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있어요. 이제 구글 맵을 켜고 어디를 갔다 왔어요, 저번에. 근데 갔다가 오는 길에 탑골프라고 골프장이 있었거든요. 그러니까는 유튜브에 탑골프를 다녀온 뭐 그런 영상이 막 뜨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뭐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. 제가 갔다 온 경로상에 그게 있었으니까 구글 맵을 켜고 갔다 왔기 때문에 걔가 그 정보를 수집을 해서 그걸 띄워줬다. 뭐 그건 말이 되는 이야기인데, 근데 그런 것도 전혀 없이 그냥 식사 자리에서 집에서 집안에서 식사 자리에서 나온 이야기라든가 뭐 그냥 사적으로 한 이야기가 유튜브에서 이렇게 추천 영상으로 띄워주는 경우, 이거 정말 이 스마트폰이 우리 도청하고 있거나 뭐 그런 거 아니에요, 이거? 그 저번에는 뭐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은 우리 애가 테니스 시합을 갔다 와가지고 좀 싸구려 호텔에서 잤어요. 그랬더니 갔다 온 날 그 영상에 뭐가 떴냐면은 올리버 쌤이 올리신 그 뭐 싸구려 모텔에서 자면 안 되는 이유 뭐 이런 영상이 딱 뜨는 거예요. 그게 제가 올리버 쌤 영상을 보기는 보는데 거의 그렇게 그냥 있으면 보고 없으면 안 보고 이러거든요. 거의 뭐 가물에 콩나듯이 보기 때문에 열혈 구독자는 아니거든요. 근데 갑자기 그게 뜨는 거예요, 이제. 그래서 그런 게 몇 개 있었어요. 근데 오늘 또 아침에 무슨 이야기를 했냐면은 우리 애랑 아침에 이런저런 이야기 하다가 그 행콕 아시나요? 영화 행콕, 그 또라이 슈퍼히어로? <laughs> 그 이야기를 아침에 나눴거든요, 우리 애랑. 근데 지금 와, 일하다가 잠깐 유튜브를 켰는데 걔가 뜬 거예요. 지금 보실래요?
지금 오늘 여기 어디, 어디 있어 지금 날짜를 보시면은 그죠? 팔월 육일 열두 시 오십구 분이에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이게 갑자기 이게 제가 이, 이분 채널 뭐 그거 보긴 보니까 뜨긴 뜨는데 갑자기 이게 뜬 거예요 지금. 오, 대단한데 이거. <laughs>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여러분 조심하세요. 스마트폰도 평상시에는 꺼놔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 이거 이제. <laughs>
Yeah, those are mahoganies. Those are the nasty ones. But they won't last very long. This stuff is like uh, the best product we have.
제가 그동안에 겪은 이야기 몇 개를 해가지고 지금 이야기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그게 진짜 거짓말은 아닌 것 같은데 정말로 그래서는 안 되겠지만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은 들지 않나요? 그죠? 뭐 과학적인 근거나 데이터는 전혀 없는 그냥 단순한 제 경험일 뿐이니까요. 그냥 재미로 보고 웃고 넘기시기 바랍니다. 네, 오스틴에서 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화를 너무 많이 봐서 사실 조금 그런 것도 있긴 한데, 근데 진짜 그런 것 같아. 이거 누군가가 엿듣고 있는 것 같아. 이거 조심하세요. <laughs>